자, Osaka에서 이 마지막 날 이제 출국을 하러 갑니다. 아, 제가 열한 시 십 분 비행기를 예매를 해서 지금 일곱 시 좀 넘은 시간인데 이제 숙소에서 가고 있고요. 아, 오박 육 일간의 짧은 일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알찼죠? 크루즈도 탔고 Kanazawa도 여행했고 엑스포도 왔고 오박 육 일 동안 좀 휴식도 취하면서, 강제 휴식이죠. 피곤해서 휴식도 취하고 그리고 볼 것도 다 보고 하면서 짧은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또 나올 일이 있을까요? 잠시만요. 화면을. 네. 자, 또 제가 이제 다음 예정된 게 시월 이십팔일 크루즈입니다. 시월 이십팔일 날 바르셀로나에서 출발하는 엠에스씨 시사이드, 요거를 이제 친구들하고 탑니다. 어떤 친구들이냐? 크루즈에서 만났던 친구들 있죠. 그래서 처음에, 어, 엠에스씨 매그니피카에서 만났던 우리 마케도니아 친구 마리아와 마리아 엄마 베스나, 마리아의 동생, 이렇게 해서 같이 타고요. 또 어떤 친구들이냐? 노르웨이전 썬에서 만났던 친구들 또 일부 예약을 했습니다. 그 친구들하고 또 다 한꺼번에 타서 그 크루즈는 또 정말 또 재밌을 것 같아요. 하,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시월 이십팔일 날 그 크루즈를 탈 건데, 아, 모르겠습니다. 앞에 크루즈를 붙일지 뒤에 크루즈를 붙일지 요거는 잘 모르겠고, 뭐 가격이 떨어지면은 아마 앞에가 됐건 뒤에가 됐건 크루즈를 붙이던지, 아니면 앞에 거 크루즈를 붙일 게 없으면 어, 마리아가 마케도니아 놀러 오라고 했거든요.
마케도니아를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 가봤던 마케도니아, 뭐 불가리아, 뭐 그 근처에 알바니아부터 해서 뭐 시간이 되면은 그렇게 여행을 하고, 뭐 시간이 안 되면 뭐 바로 바르셀로나로 가야죠. 뭐. 아무튼 그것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확정된 다음 일정이고, 어, 또 배에서 만났던 우리 크루즈야 대표님하고도 많은 얘기를 나눠서, 어, 어쩌면 되게 재밌는 주제로 크루즈 뭔가를 <laughs> 준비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 돌아가면은 대표님하고 좀 얘기를 하면서, 아, 우리 크루즈 저변 확대를 위해서, 그러니까 그거는 대표님하고 저하고 되게 마인드가 되게 비슷합니다. 그래서 뭔가를 준비를 할 수도 있을 것 같다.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대략적인 계획이 그렇습니다. 뭐 그런 것도 준비돼 있고요. 아, 준비를 할 예정이고요. 뭐 그렇습니다. 자, 짧은 오박 육일 동안에 총평을 하자면, 아, 코스타 세레나 먼저 평을 하자면, 코스타 세레나는 어, 가급적이면 두 번은 안 타려고 합니다. <laughs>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많은 크루즈는 조금 지양하고 싶어 합니다. 저번에 엠에스씨 벨리시마 탔을 때도 그렇고, 어, 그래서 왠지 저랑은 제가 추구하는 크루즈 라이프하고는 조금 안 맞습니다. 왜냐면 한국 분들은 다 혼자 오시는 분이 없잖아요. 가족이 오시잖아요, 가족이. 저는 혼자 여행을 하고, 물론 같이 어울려서 놀 수도 있지만, 음, 그런 것들이 저하고는 좀 맞지 않는다. 그 솔로로 온 사람들 거의 못 봤던 것 같아요. 벨리시마도 그렇고, 네, 이번 코스타 세레나도 그렇고, 특히 이제 세레나 같은 경우는 부산에서 출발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어, 안 맞았습니다. <laughs> 저랑. 물론 동북아시아 타면은 음식이나 이런 것들, 김치도 나오고 뭐 고추장도 있고 참기름도 있고 뭐 그런 건 좋은데, 아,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여행 패턴과는 조금 맞지 않아서 동북아 크루즈는 가급적이면 지양할 거고요. Kanazawa는 일본 크루즈 타시는데 일정이 있다면 꼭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Kanazawa도 좋았고, 다음에 저는 그런 목표가 생겼어요. 일본에 오게 되면 교토는 꼭 가야겠다. 교토, 나라 이런 데를 한번 꼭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동안 일본에 오는 거는 이번처럼 뭐 놀러 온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놀러 오게 되면 꼭 그쪽 가고, 오사카에 온다면 간사이 쪽 고베라든지, 어제 이제 엑스포에서도 많이 봤죠. 간사이 지역 좋은 곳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가볼 생각이고, 엑스포? 아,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덜했습니다. 그냥 뭐 나라 관 다 쭉 있었지만 뭐 세계 여행을 한다는 기분보다는 그냥 모든 대부분의 국가들이 제가 갔던 곳이 뭐 자연 보호, 미래 뭐 이런 거에 너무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썩 그닥 너무 비슷한 주제가 계속되다 보니까 그렇게 썩 흥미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그게 뭐 재미도 있었, 있었을 텐데 너무 줄도 많이 서고 또 파빌리온 예약을 하려고 그러면 되는 게 없고 너무 넓고, 그리고 지금까지는 그나마 버틸만 한데 너무 덥습니다. 이제 한낮에는 좀 더웠는데 지금쯤 가신다고 하면 아직까지는 어, 덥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 낮에는 덥고 아침 저녁, 특히 저녁으로는 쌀쌀하고, 그래서 바람막이 정도는 준비하셔야 되지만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곧 다가오잖아요. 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더위 대책, 뭐 선풍기가 됐건 양산이 됐건 뭐가 됐건, 그 다음에 의자 꼭 준비해 오십시오. 의자, 접는 의자. 뭐 돈키호테에서 가봤지만 돈키호테에서 파는지 모르겠는데 만약 못 사오셨다면은 꼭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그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난바역 거의 다 도착을 했고, 여기서 이제 기차 타고 간사이 공항 가서 또 일본 출국 수속하고 이렇게 해서 이번 여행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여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영상을 또 킬지 안 킬지 모르겠습니다만 안 킬 것 같아서, 아, 킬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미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동영상이 이어서 그 노르웨이전 써노 아직 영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연결시켜서 계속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남바역, 오사카 남바역 근처에서 크루즈 여행가 로맥이었습니다. 자, 저는 오사카 간사이 공항에 도착했고, 이제 과자, 제가 좋아하는 과자가 있습니다. 도쿄 바나나인데 딸기맛, 그거 좀 사느라고 왔고, 저는 오랜만에 오사카 공항인데 좀 달라졌어요. 여기서 이제 먼저 키오스크로 주문을 합니다. 그러면 장바구니에 담고 번호표를 받으면은 저쪽 캐셔로 와서 결제를 합니다. 여권, 아, 저기 탑승권을 보여주고요. 그러면 요런 걸 줍니다. 여기서 물건을 수령하면 됩니다. 예전하고 좀 많이 달라졌어요. 저는 좀 달라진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언제부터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오사카 온 게 이천십팔 년, 십구 년 그때 오고 오랜만에 온 거라서 네, 한번 영상을 갖고 왔습니다.